그는 수학의 신이라 불렸습니다. 하지만 그 천재는 어느 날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한입 크기 역사 상식.
프랑스 정부조차 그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정말 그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이름은 Alexander Grothendieck, 이십 세기 최고의 수학자였죠. 그로텐디크는 유대계 독일인, 어린 시절 나치의 박해를 피해 떠돌아야 했습니다. 아버지는 강제 수용소에서 죽었고 그는 수학에 몰두하며 세상과 거리를 뒀습니다. 그리고 결국 세상의 수학계를 정복했습니다. 그는 기하학을 완전히 다시 썼고 스킴, 모티브, 범주론 같은 새로운 언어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천재들이 그의 논문을 보고도 이건 뭔가요? 라고 할 정도였죠. 하지만 어느 순간 그는 세상에 등을 돌립니다. 핵무기, 환경 파괴, 과학의 오만. 그는 수학조차 인류를 망칠 수 있다고 믿었죠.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 모든 활동을 멈추고 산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편지도 연락도 아무것도 없이요. 사람들은 그를 전설처럼 기억합니다. 그는 마지막까지 자신만의 세계에서 살았죠. 죽은 뒤 발견된 그의 집엔 수천 장의 미공개 논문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가 떠난 건 세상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세상이 그를 감당할 수 없었던 걸까요? 딱 일 분, 딱 한 입. Snack History였습니다.